논어 자로편 제사 장. 번지가 농사일을 배울 것을 청하자 공자께서 나는 늙은 농부만도 못하다 라고 하셨다. 채소밭 가꾸는 일을 배울 것을 청하자 나는 늙은 원예사만도 못하다 라고 하셨다. 번지가 나가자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소인이구나, 번수여. 윗사람이 예를 좋아하면 백성들이 감히 공경하지 않는 이가 없고, 윗사람이 의를 좋아하면 백성들이 감히 복종하지 않는 이가 없고, 윗사람이 신의를 좋아하면 백성들이 감히 실정대로 하지 않는 이가 없는 것이다. 대저 이렇게 되면 사방의 백성들이 자식을 포대기에 업고 올 것이니 어찌 농사 짓는 것을 쓸 필요가 있겠는가.